네, 이 제품은 샤인리치 버너인데, 자, 우선 완제품에서 하면 방법을 보여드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짧게 간단 명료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분해서 촬영하기 쉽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자, 보시면 너트가 있고요. 두 개가 있습니다. 너트를 풀르고 빼서 교체해야 되는데, 우선 접지하신, 자, 이 잭을 뽑으셔야 돼요. 뽑으시고 나중에 역순으로 뽑으면 되는데, 자, 그 다음에 교체하는 방법이요. 안에 보면 너트가 있어요. 너트를 두 개를 풀으시고 이렇게 풀으시고 다시 역순으로 새 제품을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너트를 제자리에 끼워 넣어 주시고요. 가능하면 깨지지 않는 선에서 꽉 조여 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. 흔들리면 그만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터미널 잭을 순서 자리 위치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꽂으실 때 딸깍하는 느낌, 그리고 살짝 잡아서 당겨서 흔들어서 빠지지 않으면 정상이고요. 느슨하게 들어갔다 느슨하게 빠지면 혹시라도 움직일 때 빠질 수 있으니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교체하는 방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